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하나, 둘, 시작. 웃으면서 해, 그냥. 당기고 나란히 두 번 돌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인복지관에서 생활댄스를 지도하고 있는 강사 백영란입니다. 자, 오늘은 두 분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자, 여사님은 지영채 여사님 되시고요. 자, 여기 사장님은 부군 되시는 이종건 사장님 되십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부터 배우실 거는 종목이 전에 이어서 지르박이라는 종목이고요. 마찬가지로 사분의 사 박자고 빠르고 경쾌한 음악이에요. 거기에 맞춰서 오늘도 열심히 한번 저를 따라와 보세요. 시작. 셋, 넷. 돌아와야죠. 셋, 넷. 하나, 둘. 돌아오시고. 자, 넘어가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가셔서 허리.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또 한 번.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움직이세요.
자, 돌려주시고, 네, 여기까지. 오늘 지르박을 다시 한번 배워볼 건데요. 첫 번째는 어, 어깨 걸기 베리에이션 동작인데 아마 음, 지르박에서 맨 끝에 동작이라 어려워요. 그래서 이 동작을 남자 동작부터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자, 남자가 그동안에 삼각 스텝, 사이드 스텝을 하셨고요. 사이드 스텝에서 제자리 돌아오기가 들어가요. 자, 설명을 드릴게요. 남자 삼각 스텝, 사이드 스텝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각 스텝 한번 하시고, 자, 제자리 돌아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게 제자리 돌아가기예요. 자, 이 동작이 여기서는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저희가 지르박을 남자가 여자를 리드를 하실 때 대부분 시계 방향으로 갔었거든요. 요번에는 이제 반대 방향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다시 여, 왼쪽으로 왼발이 가셔요. 요게 잘 안 돼요. 늘 저쪽으로 시가, 시계 방향으로 가다가 요걸 반대 방향으로 하니까 항상 한, 하나 둘이 잘 안 되시거든요. 다시 오른쪽으로 자리 바꾸기를 해주신 다음에, 자, 다시 돌아와요. 다시 돌아와서 삼각 스텝, 사이드 스텝을 두 번 해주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각 스텝, 사이드 스텝을 두 번 해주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서 끊기지가 않고요. 자, 앞으로 넘어가시는데 목에 걸고서 정면을 보시고 하나, 둘. 자, 걸으면서 오른쪽으로 반바퀴 회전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자, 앞쪽으로 한 걸음 가셔서 하나, 둘. 자, 여기서 너무 정면으로 있지 말고 약간 틀어주셔야지 여자를 따라가기가 쉬워요. 그래서 오른발부터 여자의 방향, 여자의 진로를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따라가실 거예요. 자, 오른발이 셋, 넷, 다섯에 돌면서 왼손으로 바꿀 거예요. 그리고 하나, 둘에 돌아오시고 셋, 넷, 다섯에 돌면서 왼손으로 바꿀 거예요. 그리고 하나, 둘에 돌아오시고. 자, 이 동작이 남자가 발을 빼주셔야지 여자를 왼손으로 데리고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남자의 왼손, 여자의 왼손을 같이 잡으셔야 돼요. 자, 이 발이 셋, 그대로 넷, 다섯의 어깨에 걸치시면서 오른발, 왼발 하시고 왼손으로 여자의 손을 잡으실 거예요. 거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이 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이 되실 거예요. 자, 엄청 길죠? 엄청 길어서 음, 마지막 동작에 거의 있는, 예, 이게 베리에이션이라 따라하기가 굉장히 힘드시고요. 자, 여자 동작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자는 여기서 별로 할 게 없어요. 좌회전 여덟 번 하시고 이 회전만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 거는 좌회전 동작을 여자를 보여드릴 건데요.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자는 남자가 리드하는 대로 좌회전 잘 해주시고 이 회전을 거의 하시, 하시면 다, 되는데요. 여기서 좌회전을 여덟 번을 해주시면 되고 남, 여자는 남자의 길을 막지 않는 상태에서 전진 후진을 계속 하면서 좌회전만 하시고 나중에 손만 잘 바꿔주신 다음에 이 회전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제가 여성분하고 한번 잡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일로 와보세요. 자, 여기서도 남자 왼발, 여자 왼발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여자는 좌회전을 여덟 번 해주시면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제가 두 손을 잡았죠? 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제가 간다 그랬죠? 시계 방향이 아니라 하나, 둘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돌아오면서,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손을, 한 손을 놔주시는데 여자는 오른손을 놔주시고 남자는 왼손을 놔주세요. 그래서 여자는 왼손 잡고 남자는 오른손을 잡고, 자, 여자를 보내줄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자가 저 뒤로 빠지시고 좌회전을 또 해주세요. 그러면 남자는 오른쪽으로 반바퀴를 틀을 여기 회전을 하실 거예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 왼손이 나중에 남, 남자가 왼손으로 또 오른손을 왼손으로 바꿔주실 거기 때문에 이게 밑으로 와 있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여자의 손 위로 올라와 있어야 돼요.
그럼 여자가 또 좌회전을 하시면 남자가 여자의 뒤로 따라갈 거예요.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왼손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자 왼손, 남자 왼손이 됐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남자가 길을 가로막으면 안 되고요. 여자의 진로를 여자는 가주시고 남자는 이걸 빼주실 거예요. 시작. 셋, 넷. 자, 이걸 어깨를 걸고 하나, 둘이요. 예. 그러면 왼손을 놓으시면서 오른손으로 당겨서 돌려줄 거예요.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돼요. 굉장히 길죠? 자, 다시 이제 설명 없이 쭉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손 잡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손 놓고 다시 한 번 더 하시고 남자는 목에 걸쳐주시고 자, 건너가셨죠. 따라가면서 왼손으로 바꿔주시고 자, 여자를 왼손끼리 어깨 올려놓으시고 오른손으로 당겨서 다섯, 여섯, 하나, 둘. 시작. 허리 걸기 베리에이션 해보셨고요. 그 다음에 배우실 동작이 허리 안기예요. 자, 그동안에 하셨던 허리 안기가 싱글로 하시는 게 있고 더블로 하시는 게 있었고요. 요번에는 좀 다르게 홀드를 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남자의 허리 안기. 자, 남자가 여기서 끝났어요. 끝나고 자, 오른손 잡고요. 자리 바꾸기를 가실 거예요. 자리 바꾸기를 가실 때 확실히 사이드로 틀어주셔야 돼요. 이게 중요하거든요. 남자가 대부분 보면 사이드로 서줘야 되는데 여기에 서 있기도 하고 그리고 어중간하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서 있기도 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시면 여자가 어디로 갈지를 모르고 자, 여자를 길을 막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사이드로 비켜주셔서 자리 바꾸시고 여자를 좌회전 시켜주신 다음 자, 여기도 옆으로 허리 안기 돌아갈 때는 왼손이라 그랬죠. 제가 어깨걸이 할 때 말고 허리 안기 할 때는 왼손이에요. 발도 왼쪽으로. 자, 시작. 남자의 허리 안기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틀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틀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틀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로 가요.
자, 여기서는 옆으로 걷는 거예요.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한번, 다시 오른쪽으로 한번. 자, 전에 허리 앉기 할 때 돌려주실 때는 오른발을 찍고 오른발이 먼저였어요. 자, 요번에는 왼발이 찍고 왼발로 들어, 돌면 돼요. 그래서 다시 어깨걸이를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자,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손동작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남자가 여자의 옆구리에 손을 넣어주시고 여자는 여기다 살짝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자, 보세요. 다시 한번 여자를 여기서 좌회전을 이제 시켜주실 거예요. 여기서예요. 여자는 좌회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게 여자의 좌회전. 그 다음에 이제 셋, 넷에 모아야 돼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또 똑같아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네 박자가 되죠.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네 박자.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딱딱 모아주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자, 셋에는 나가셔야 되는데 셋에 벌써 이렇게 돌면 안 돼요. 박자가 남아요. 셋에는 정면을 보시고 넷에 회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회전이 돼야 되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남자랑 여자랑 홀드를 하면서 회전을 남자가 시켜주셔, 시켜주실 때까지 기다리셔야 되는데 여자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거나 여자가 너무 밀착이 돼 있으면 둘이 이게 안 맞아요. 파트너십이 무너지기 때문에 여자랑 남자의 파트너십이 굉장히 중요한 동작이에요. 자, 한번 해볼게요. 남자랑 여자랑 허리 앉기인데요. 자, 앞에 동작에서 자리 바꾸기를 하신 다음에 연결이 되는 동작이에요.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리 바꾸기부터. 자, 여기서는 오른손을 해주신 다음에 왼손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손 만나서 당겨주고, 하나, 둘, 만나서 당겨주고, 하나, 둘, 만나서 당겨주고, 하나, 둘, 셋, 넷, 모으고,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돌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시작. 셋, 둘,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셋, 넷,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음. 모든 춤은 남자의 카운트에 맞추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시작. 일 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돌아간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손 놓고요. 여자 왼손이 돼요. 삼각 스텝 두 번, 셋, 넷, 다섯, 여섯. 자, 하나, 둘, 오른쪽으로 반바퀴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왼손으로 남자가 바꿔주시고 같이 가신 다음에 자, 오른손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허리 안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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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셋, 넷. 자, 돌려주시고. 자, 어깨. 시작. 셋, 넷. 돌아와야죠. 셋, 넷. 하나, 둘. 돌아오시고. 자, 넘어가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가셔서 허리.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또 한 번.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움직이세요. 자, 돌려주시고. 네, 여기까지. 지금까지 첫 번째 동작 어깨 걸기 베리에이션 동작과 두 번째 동작 허리 안기를 해보셨는데요. 자, 일 부에서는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음, 이 부에서 세 번째 동작을 시작해 볼게요. 시작. 셋, 넷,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왼발 뒤로. 하나, 다섯, 여섯, 셋, 넷. 지그지그. 셋, 넷.